안녕하십니까. 이경용 선거캠프의 최은희입니다. 지금부터 더불어민주당 이경용 제천단양 국회의원 예비후보의 이 차 공약 발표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후보를 응원해 주시기 위해 지지자분들, 네, 그리고 취재에 응해주신 열혈 기자님들 감사드립니다. 어, 지난 삼십일 일에 있었던, 어, 일 차 정책 발표 자주적 재원 확보 방안에 관한, 어, 거에 이어서 두 번째로 우리 삶에 있어 중요한 제천단양 뉴딜 플랜인 경제 산업 분야에 관한 이 차 공약입니다. 팍팍한 우리 민생에 또 우리 이경용 후보는 어떤 생각으로, 어, 다가가고 싶으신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응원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제천단양 국회의원 예비후보 이경용입니다. 저는 일 차 공약 발표에서 이천칠백삼십억 원의 자주적 재원을 확보하겠다고 했습니다. 이는 그동안 우리의 잃어버린, 잃어버린 권리를 되찾아 제천 단양 경제를 살리고 지역 주민의 삶의 질을 높이는 마중물을 마련하겠다는 전략이었습니다. 오늘 이 마중물로 어떻게 지역 경제를 살리고 지역 주민의 삶을 높일 것인지 구체적 계획을 담은 제천단양 뉴딜 플랜을 단계적으로 발표할 계획입니다. 오늘 발표할 뉴딜 플랜은 경제 산업 분야입니다. 존경하는 제천단양 유권자 여러분, 최고의 복지는 좋은 일자리에서 시작됩니다. 그러나 좋은 일자리는 턱없이 부족하고 그나마 있는 일자리도 안정적인 고용과 충분한 소득을 보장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역 경제를 견인할 만한 자본과 기술을 가진 기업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현실이 이렇다 보니 제천시의 일 인당 지역 총생산은 충북에서 꼴찌이고 다른 지역과 소득 격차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갈수록 심해지는 저출생 고령화와 지속적인 인구 감소로 지역 경제의 미래가 암울합니다. 획기적인 변화 없이는 회생 불가 지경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지역 경제는 청년들이 돌아와야 활력이 생긴다고. 청년들이 돌아오는 첫 번째 조건은 좋은 일자리이고, 좋은 일자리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기업, 연구소, 공공기관이 제천 단양에 들어와야 합니다.
저는 제천 단양에 좋은 일자리를 제공하는 기업과 공공기업을 유치하는 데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첫째, 수도권 업체에는 불이익을, 지역업체에는 파격적 인센티브를 제공하여 지역 균형 발전을 도모하겠습니다. 둘째, 제천 단양 랜드마크 사업을 육성하겠습니다. 제천은 생물소재 제조업과 한방 바이오 산업이 상호 시너지 효과를 내는 생물소재 바이오 산업 국가 허브로, 단양은 이산화탄소를 포집 활용하는 씨씨유 산업 메카로 육성하겠습니다. 셋째, 기업 활동이 원활하도록 철도, 도로 등 교통 인프라를 확충하고 기업 활동에 꼭 필요한 공업용수를 확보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들 세 개 전략에 대해 보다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국토 균형 발전 관점에서 지역으로 이전한 기업에 파격적 인센티브가 제공되도록 제도화하겠습니다. 현재 국토의 십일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한 수도권에 대한민국 인구의 절반이 넘게 몰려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구 과밀화는 전 세계에서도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비정상적 현상입니다. 인구만이 문제가 아닙니다. 전국 대학교 삼백삼십오 개 중 백십오 개가 수도권에 소재하고 전체 사업체의 사십구 퍼센트가 수도권에 몰려 있습니다. 이들의 수출 비중은 무려 칠십이 점 삼 퍼센트에 달합니다. 교육을 위해, 취업을 위해, 그리고 사업을 위해 수도권으로만, 수도권으로만 몰리는 이 현상에 이제 종지부를 찍어야 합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부는 수도권 확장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수도권 지티엑스 건설에 십사조 삼천억 원을 투입하겠다고 합니다. 수도권 인구의 원활한 교통편을 위해서, 위해서라지만 지방 인구를 빨아들이는 블랙홀이 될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여기에 한술 더 떠 정부 여당은 서울 주변 도시들까지 서울시에 편입하자는 이른바 메가 서울까지 주장하고 있습니다. 수도권 집중화와 지-, 지역 소멸 문제는 동전의 양, 양면과 같습니다. 우리 제천단양의 생존과 미래는 이 고리를 어떻게 끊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저는 법인세, 상속세, 정책금융혜택, 전기요금 보조 등 정부가 활용할 수 있는 모든 정책을 동원하겠습니다. 수도권 소재 기업에는 디스 인센티브를, 지방에 위치한 기업에게는 포지티브 인센티브를 제공하여 기업들의 자발적 지방 이전을 유도하겠습니다. 아울러 정부의 제이 차 공공기관 지방 이전 시 코레일 네트워크, 네트워크스 등 철도 관련 기관, 한국환경공단 등 환경 관련 기관을 유치하여 지역 발전의 원동력으로 삼겠습니다. 이를 위해 현재 이전 대상 공공기관을 혁신도시 중심으로 이전하도록 규정한 혁신도시 특별법 등 관련법을 개정하여 소멸위기 지방도시 위주로 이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둘째로 제천 단양의 각각 랜드마크 사업을 육성하겠습니다. 제천을 생물 소재 기반의 제조업과 기존 투자가 이루어진 한방 바이오 산업이 서로 조화를 이루어 명실상부 우리나라의 대표적 생물소재 바이오 산업 국가 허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우선 국가지정 생물소재 융합 클러스터를 조성하겠습니다. 그동안 제천시는 약용식물을 기반으로 한 한방 바이오 산업 육성에 이십여 년 재원을 투자해 왔습니다. 투자 실효성 분석에 앞서 이 분야의 미래가 여전히 열려 있다면 최대한 가능성을 높이는 방향으로 미래 비전을 정해야 한다고 봅니다. 무엇보다 우리 지역에는 식물, 광물, 무기물 등 천연자원이 다양하고 풍부합니다. 제한된 약용식물을 넘어 생물 소재, 천연자원으로 그 범위를 확대하며 미래형 산업으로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생물 소재 및 천연물 관련 기업을 새로 유치하고 이미 설치한 천연물 알앤디 시설에 더하여 테스트, 테스트 베드 등 실증화 및 연구시설, 그리고 정부 인주 업무, 인증 업무 등을 모두 포괄하는 국가지정 생물소재 융합클러스터를 조성하여 제천의 미래를 선도하겠습니다. 지역대학인 세명대학교에는 생물소재 연구사업단을 유치하여 지역 인재도 육성하겠습니다. 아울러 제천 단양을 풍부한 천연자원을 이용한 고품질 고기능성 바이오 대체식품의 거점 지역으로 육성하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대체식품의 수요가 급증하는 추세로 이천삼십 년 시장 규모만 이백팔십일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정부도 이천이십 년부터 대체식품을 우리 경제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 선정하고 로드맵과 육성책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이를 발빠르게 선점하여 지역의 미래를 준비하겠습니다. 풀무원, 씨제이, 신세계푸드 등 선도적 바이오 식품기업을 유치하는 데 힘쓰겠습니다. 또한 기존의 한방 및 바이오 산업과 연계하여 유전자 가위 기술 등 바이오 신기술 기반의 천연물 의약품 산업도 육성하겠습니다.
유전자 교정 기술을 이용한 고기능성 종자 개발, 고부가가치 기능성 원료 개발 등에 투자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툴젠, 지플러스 생명과학 등 관련 기업 유치를 이끌어내겠습니다. 단양은 이산화탄소 포집, 이산화탄소를 포집 활용하는 씨씨유 산업 메카로 육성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시멘트 공장에서 배출되는 이산화탄소는 우리나라 전체 온실가스 배출량의 약 팔 점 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산업별 온실가스 배출 기준으로 보면 십사 점 이 퍼센트로 엄청, 엄청나게 많은 양입니다. 이렇게 많이 대-, 배출되는 씨오투 등 온실가스를 포집하여 화학적, 생물학적, 광물화 등의 전환 과정을 통해 부가가치가 높은 유용한 자원으로 전환하는 기술이 씨씨유 기술입니다. 지구온난화의 주범인 온실가스를 유용하게 할 수 있다면 이것이야말로 우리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저는 씨씨유 기술 개발을 통해 시멘트 산업이 기후위기와 환경오염의 주범이라는 오명을 벗고 미래 산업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전환을 꾀하고자 합니다. 우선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사 대 권역별 씨씨유 플래그십 프로젝트를 단양에 유치하여 시멘트 배출 이산화탄소로 건설 자재 등을 생산하는 기술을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장기적으로 국가 씨씨유 종합연구센터와 엔티씨를 유치하여 단양을 씨씨유 산업 메카로 육성하겠습니다. 셋째, 기업 활동이 원활하도록 철도, 도로 등 교통 인프라를 확충하고 우량 기업을 유치하는 데 꼭 필요한 공업용수를 확보하겠습니다. 먼저 국토 중심부라는 지리적 입지를 최대한 활용하여 제천 단양을 철도 물류 산업의 거점으로 육성하겠습니다. 작년 국토교통부는 현재의 철도 물류 수송량을 이천이십육 년까지 오천만 톤으로 대폭 늘리는 한편 철도의 물류 선진화를 골자로 하는 제이 차 철도 물류 산업 육성 계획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각국은 이미 저탄소 흐름 속에 물류 수송 체계를 도로 중심에서 철도 중심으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는 기회입니다. 제천 단양이 가진 지리적 이점과 오랜 철도 산업을 기반으로 제천 단양을 저탄소 시대의 철도 통합 수송 체계 거점 지역으로 재김, 자리, 자리매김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장기적으로 유라시아 대륙철도 시대를 대비해 제천 단양의 유라시아 대-, 대륙철도의 물류 중심 기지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정책 반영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관련해 코레일 로지스틱스와 네트워크스 등 철도 관련 공공기관 유치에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수도권에 대한 접근성과 관광객 유치를 위해 수도권 전철을 제천 단양까지 연결하고 여주에서 백운을 거쳐 제천으로 바로 이어지는 고속도로를 신설하겠습니다. 수도권 전철이 원주까지 연결되는 것은 시간 문제라고 봅니다. 이것을 제천까지, 제천 단양까지 연결하여 제천 단양이 수도권의 배후 휴양 관광도시로서의 역할을 수행하는데 차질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여주에서 백운을 거쳐 제천에 바로 이르는 고속도로를 신설하여 원주 청주를 거, 원주 충주를 거쳐야 하는 불편을 해소하겠습니다. 이것을 통해 산업단지 입지 여건도 획기적으로 개선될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국책사업으로 추진되도록 정부와 협의하여 반드시 실현해내겠습니다. 기업 활동에 필수적인 공업 용수 공급망을 확보하겠습니다. 우리 지역은 충주댐으로 인한 수몰 피해를 가장 많이 보고 있지만 정작 지역 기업에 필요한 공업용수는 한 방울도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공업용수가 없는 현재와 같은 상태로는 양질의 기업 유치는커녕 지역, 지역의 기업 활동도 지속 가능성을 담보할 수 없다고 봅니다. 이 문제를 반드시 해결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제천단양 유권자 여러분, 저는 제천단양의 뉴딜 플랜을 성공시켜 지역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이 일어나도록 지역경제의 틀을 바꾸겠습니다. 국책사업을 지역 여건과 연계시켜 지역발전의 원동력으로 삼겠습니다. 제게 지역을 위해 일할 수 있는 일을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혹시 질문 있으시면 간단하게 받겠습니다.
후보님, 그 국가지정 생물소재 융합 클러스터를 조성하겠다고 하셨는데 과연 이것이 국가적으로 실현이 가능한지 어, 여기에 대한 부연적인 설명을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게 뭐 어느 날 뚱따지가 뚝 떨어진 건 아니고요. 어, 제천시에서도 어, 인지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제가, 그, 제가 근무했던 환경부에서 어, 녹색산업 융합 클러스터 지원에 관한 법률을 제정해서 운영하고 있는데 그 안에 다섯 개 분야가 있습니다. 그 중에 생물 소재 분야에 대해서 어, 국가가 지정하는 융합 클러스터를 지정할 수 있게끔 제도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제도 틀을 활용한다고 하면은 어, 충분히 실현 가능하다. 특히 제천은 그동안 천연물 관련이라든지 한방 관련된 투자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천연자원 생물 소재의 활용 분야에서는 우리나라 어느 지역보다도 어, 어, 기존 자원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클러스터 지정하는 요건은 충분히 갖추고 있다. 다만 우리가 얼마나 아, 좋은 그림을 그려서 비전을 가지고 어, 중앙정부를 설득하느냐의 문제만 남아있다고 봅니다. 다른 질문 없으실까요?
기자님 질문 끝났으면 제가 저는 당원입니다. 당원입니다. 근데 지금 이제 경선전에 참여했던 전원표 전 도의원님과 이경용 후보님께서 이제 페어플레이 해주신 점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이게, 어, 전원표 도의원님께서도 좋은 공약으로 지금까지 참여를 하셨었는데 그 훌륭한 공약들 민주당의 자원이라고 봅니다. 그 자원들을 갖다가 충분히 활용하여 총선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하려면은 이경용 우리 후보님과 전원표 전 후보님께서 아름다운 모습, 두 분이서 같이 서서 좋은 말씀 해주실 수 있는 모습을 당원이나 지지자들은 바라고 있는데 그러한 모습을 언제쯤 볼 수 있겠습니까?
어, 전원표 도의원하고는 통화도 하고요. 어제는 직접 대면해서 얘기도 나눴습니다. 그래서 어, 경선의 후유증은 없는 상태고요. 어, 전원표 어, 전 도의원은 얘기로다가는 풀 서포트를 하겠다. 아, 자기를 활용할 수 있는 최대한 활용하라라는 얘기를 한 상태입니다. 다만 아, 이렇게 공개적인 자리에 나올기까지는 아직도 심정적으로다가 좀 정리할 필요가 있다라는 느낌을 받았고요. 어, 전원표 전, 저, 전 도의원 얘기로다가는 다음 주쯤에 아마 기자회견을 해서 뭐 본인의 입장을 명확히 밝히고 어, 어, 밝힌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까지는 너무 푸시하기보다는 좀 기다려주는 것이 낫겠다고 생각하고, 어제 얘기하면서 어, 전원표 도의원이 그동안 공부했던 공약은 제가 저희 그 캠프에서 전부 다 이어받아서 저희들이 활용할 수 있는 건 최대한 활용하려고 하고.
질문 있습니다. 지금 오늘 이제 앞으로 또 더 하실 거 아니에요, 정책.
네.
그 민주당에 그래도 가장 그 메타가 되는 게 청년 여성 정책인데 차후에는 우리 저 후보님 지역의 고졸 청년들이라든가 여성을 위한 정책을 또 하나 만들어서 지금 국민의힘이나 지금 민주당 후보님들 지금 나오신 거 보면 청년 여성 정책이 전무합니다.
네.
그리고 저 전현직들 국회의원들 보면 공약사항도 이십 퍼센트도 안 되고 그래서 상당히 그런 게 이제 문제점이 많은데 우리 그 이경용 후보님 청년 여성을 모티브로 한 정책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다음번엔 청년 여성으로 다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준비를 그래 하겠습니다.
네, 추가 질문 더 없으신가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단체 사진 촬영을 하고 오늘 기자회견은 이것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제천단양 화이팅!
뭐 글자 의미를 명확히.